그래서 쌈미나 갑시다. 예.
갈 수 있어요? 어디서 내려요?
이렇게요.
아, 경치 좋다.
와. 이번 핑 개머리판이야.
사운드 나요.
이쪽이다. 할 수 있으면 따볼게요.
바로 위에 그냥 뚫죠.
그 보고 뭐지? 안 째고 갈게.
바위 고 있으면
발 아래 있는데.
두 명이에요. 쏠게요 지금.
어디?
네네.
헤드, 기절.
밑에 쪽 하나.
하나 하나 하나.
일단,
저 손 좀 대주세요.
아래 있어요?
하나 기절. 제 왼쪽으로 왔어요. 죽인 애에서 왼쪽. 안 보이는 대로.
애들 어디 있어요?
네. 나이스.
아니?
아하. 여기 있어요. 저 시야 체크하려고 하다 내려. 바위 바로 밑에. 왼쪽으로 돌아요.
아, 안 보이네.
쪽으로.
아파.
4번님.
쫄로 다 굴러가 버렸네.
그니까요. 어?
아이씨.
아이고.
미친놈. 아, 왜 큐비를 왜 들고 있어?
왜?
구상 많아요? 2번님.
지금 내려가면 돼. 아, 아직 아래 있구나.
거기서 구상 싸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보인다. 나이스.
나이스.